두 가지 컬러인 원피스고요. 사이즈 넉넉하고 기장감도 되게 좋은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가단이 거의 70 정도이고요. 지금 요게 요렇게 지금 셔링이 잡혀 있어서 사실 정확하게 다 펼치지 않았어요. 여기 윗부분에 요렇게 지금 셔링이 잡혀 있고요. 체크무늬. 기장은 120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안에 이렇게 청바지도 입었거든요. 그렇게 청바지를 입어도 거의 청바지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요거
네.
여름에 그냥 청바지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오픈하셔가지고 롱 원피스처럼 편하게 입으셔도 되고요. 다 채우셔가지고 원피스처럼 입으셔도 되는 제품이에요. 원단 되게 얇고 하늘하늘하고요. 컬러감이 살짝 빈티지한 컬러감이 드는 체크 원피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슬릿이 한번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밑단 부분도 그냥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커팅되어 있어서 기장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커팅해서 입으셔도 될 거예요.
네.
이건 그냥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올이 그냥 자연스럽게 풀려 있는 그 상태 그대로 지금 그냥 박았어요. 그냥 기본 앞부분, 기본이 그냥 앞부분이고 앞판이고요. 여기 뒷단추에 뒷부분 이렇게 맞주름 되어 있어서 되게 편하게 입으시는 분들, 그냥 기본 이런 거에 이렇게 그냥 목걸이 하나 같이 해주시면 너무 예쁘죠.
단추가
셔링 잡혀 있고 그래서 넉넉한 사이즈. 그리고 주머니도 옆에 이렇게 여기 옆에 주머니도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여기 옆에 부분 이렇게 살짝 입었을 적에 여기 옆에 셔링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 부분 조금 살짝 들어가 보이고 여기 옆에 힙선은 살짝 빵긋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요거 감사합니다.
요거 신상.
캡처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방송 중에는 주문을 못 받아요. 그래서 캡처 방송 끝나고 캡처 후에 주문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요거 너무 예쁘죠? 요거 신상 원피스고요.
<laughs>
요거는 4번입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매, 아니, 자수. 카라 부분에 이렇게, 이것도 역시 코튼이거든요. 면입니다. 면백. 자수 느낌이 이렇게 있고요.
뒷부분에도 뒷단추 형태로 되어 있어서 같은 카라 깃으로 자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소매 부분에 이렇게 핀탁이 두 번 들어가져 있어요. 소매 부분 살짝 봉긋하게 방긋한 항아리형으로요. 요거 화이트요? 네네, 올려드릴 거예요. 지금 차근차근 밑으로 올라올 거니까요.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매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 주머니 있는 제품입니다. 밑단에 이렇게 마찬가지로 한 번, 두 번, 그다음에 세 번 이렇게 또 한 번씩 시접 접어가지고 원피스 포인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소매 부분은 얇은 핀탁으로 세 줄씩 두 번 이렇게 해서 살짝 방긋. 기장감을 딱 봤을 적에 소매 한 7부? 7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없을 것 같고 저 어깨 라인에 떨어지는 패턴이 되게 망토인 것처럼 되게 귀여워요.
네. 네, 망토처럼 귀엽고 허리 라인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아예 이렇게 V자 라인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가단이 넓지만 되게 허리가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저기다 이제가 가방 하나 같은 거 딱 들면 <laughs> 프렌치풍 너무 딱 예쁘다.
난 요거.
네, 6번 소라 자수 원피스였고요. 가슴 단면이 51, 기장이 122, 가격은 88,000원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무래도 넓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입으셔도, 가슴 단면 51이지만 조금 여유 있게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자수가 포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진짜 너무 너무너무 예쁘다 이거.
<laughs> 아유, 포도구나. 포도네요, 포도. <laughs> 되게 빈티지한 느낌 진짜 물씬 나는 그런 원피스예요. 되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다 그냥 스카프 같은 거 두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편하게 진짜 딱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
요거 진짜 너무 예쁘다. 원피스 위주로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빈티지 자수가 들어있는 마찬가지로 하얀색 원피스입니다. 여기 마찬가지 허리 라인 V로 내려와 있고요. 요 배꼽 부분에 이렇게 또 장미 자수가 또 있어요. 아까 제품이랑 어떤 느낌이 다르죠? 요거는 이렇게 지금 카라 부분에 힘을 빡 준 그런 약간 심플하면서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한 요 무드가 있었다면 요거는 러블리한 느낌의 빈티지 원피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느낌 너무 예쁘죠? 요 자수가 그 십자수 자수처럼 요렇게 앤틱 자수 느낌으로 빡빡빡 들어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쁘네요. 일단
원단의 질감이 요거는 조금 더 약간 그 린넨 그 빳빳한 그 린넨 까실한 그 느낌 살짝 들어있고요. 요거는 면 백 느낌의 그 느낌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 요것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둘 다 너무 예뻐요.
안에 안감이 들어있죠.
둘 다 <laughs> 화이트 원피스가 가질 수 있는 그 느낌을 딱 살리면서도 밋밋하지 않게 그렇게 지금 잘 잡아놨어요. 그냥 흰색만 있으면 또 밋밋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지금 핑크 컬러의 스티치로 라운드 한번 잡아줬고요. 이런 부분들.
요거 밑에 그 안감 있나 한번 볼까요?
아, 네.
7번 장미 원피스예요.
안감 있습니다.
네, 안감 있어서 따로 속치마 안 입으셔도 돼도 너무 좋다.
네. 네.
안감 있는 거 저 좋아하거든요. 요거 7번부터 먼저 불러드릴게요. 7번 장미 자수 원피스고요. 가슴 단면 51, 기장 125예요. 가격은 69. 가격도 너무 괜찮죠? 69. 100% 면입니다.
둘 다 주머니도 있어요.
네, 별님께서 카라 원피스 가격, 카라 자수 원피스는 4번입니다.
네.
필요하시면 캡처 부탁드릴게요. 4번 카라 자수 원피스고요. 가격은 73이에요.
네.
가격 차이가 지금 조금 있네요. 카라 자수 원피스?
아무래도 원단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보면 이거는 핀턱이 좀 많이 잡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73.
근데 둘 다 너무 괜찮아요. 가격 진짜 괜찮습니다.
네, 요거 한번 정리해서 불러드릴게요. 4번 카라자수 원피스. 4번부터 한 번만 볼게요. 이게 면이 90이고 린넨이 거의 10 정도 들어있어서 약간 꼬들한 느낌이고요. 가격은 73이에요. 그리고 핑크색 자수가 놓여있는 게 7번 장미 자수 원피스. 요거 자수가 많이 놓여져 있죠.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나갈 수도 있고 그 가격은 96,000원입니다. 두 개 다 너무 <laughs> 진짜 봄 같아요.
너무 괜찮아요. 두 개 다 지금 소매의 기장감은 동일하고요. 동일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소매 부분에 핀탁 두 번 들어가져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허리 부분이 V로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어요. 둘 다 주머니 있고요. 둘 다 주머니, 그다음에 안에 속 치마, 속 안감 마찬가지 둘 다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앞치마 겸 스커트인데 정말 너무 귀여워요. 저는 사실 요런 스커트도 추천하는 게 뭐냐면요. 앞치마처럼 그냥 집에서 입으셔도 되고 밖에 나갈 때도 외출복으로 손색이 없는 그런 스커트인데요. 이거는 8번 앞치마 스커트입니다.
컬러는 핑크 컬러와 블루 컬러 두 가지 있어요.
이것도 면 워싱된 제품이라서 너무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뒤에 단추로 길이 조절.
뒷부분, 네네. 뒷부분 살짝 밴딩. 근데 밴딩이 과하진 않고요. 살짝 밴딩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끈은 요 길이로 조금 하나, 둘, 셋, 세 단계로 그렇게 해서 하실 수 있어요. 요게 지금 제가 반팔 입었는데
아니, 저기다가 뒷끈은 지금 보니까 일자로 해도 되지만 X자로 해도 돼요.
맞아요. X자 하셔도 돼요. 요렇게 조금 날씬하신 분들은 요런 거 얇은 니트 같은 거랑 줄 니트 있죠? 요런 거 집에 하나씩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날씬하신 분들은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요렇게 요런 느낌으로 된 것들 같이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실적에도 이렇게 입고 가시면 너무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멀리서도 보이는지 화면에서 보면, 맞아. 저렇게 안에다가 동생 청바지 입었잖아요.
예, 저 청바지 입었어요.
청바지에다가 저렇게 그냥 걸쳐 입는 레이어드로 입어도 너무 예뻐요.
<laughs>
그리고 비침이 전혀 없어서 저는 너무 좋아요. 사실 좀 비침 있으면 또 안에 뭐 입어야 되고 하는데 저거 단독으로 입어도 비침 전혀 없는 그런 원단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앞치마 스커트 가격 70.
지금 빈티지한 무드 정말 정확하게 딱 있고요. 컬러감도 지금 바탕이 크림 아이 컬러에 이건 베이지거든요.
너무 예쁘다. 컬러도 다.
베이지 컬러 이렇게 해서 집에서 신혼댁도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젊은 친구들도 너무 예쁘고 저희 어머님들도 여성여성한 느낌으로 집에서 입고 다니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그냥 입고 어디 산책, <laughs> 공원에 산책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다.
젊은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청바지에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 멜빵, 스커트 겸 원피스 겸 앞치마, 원피스 겸 겸사겸사 겸사 두루두루 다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요건 앞치마 스커트. 너무 예쁘다.
네. <laughs>
<laughs> 그쵸? 참 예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티셔츠.
그냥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는 거예요. 살짝 여기를 여기 옆에 이렇게 오픈하셔도 되거든요.
요거 그냥 편하게 청바지에다 입으셔도 예쁘고 요거 너무 예쁘죠?
네. 여기 옆에 오픈할 수 있어서 다 채워도 되지만 다 이렇게 채우면 좀 너무 이렇게 길게 타이트해서 좀 불편하거든요. 여기 옆으로 오픈하시고 그냥 이렇게 주머니 사용할 수 있고, 되게 센스 있는 게 주머니가 여기에만 있어. 이게 여기에만 또 주머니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요거 되게 이 뭐라 해야 돼요? 완전 엄청 얇은
아우, 진짜 이거 너무 신기하다.
망사 같은 레이스거든요. 그런 걸로 이렇게 해서 약간 일반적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그냥 그런 거랑 다르게 디자인 감이 좀 있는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브이넥 이렇게 지금 제가 안에 이너를 이 레터링이 있는 제품을 입어서 그런데요. 그냥 기본 아무것도 없는 무지 있죠. 그냥 그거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이 좀 잘 안 보이니까 검정 색깔로도 좀 보여드릴게요. 검정. 이렇게 이 정도의 얇은 시스루의 제품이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펀칭 레이스 여기 부분 요걸로 조절하실 수도 있어요. 끈 길이로. 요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거든요. 풀으셔가지고 원하시는 기장감으로 양쪽 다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전추 다, 전추? 전부 다 옆에 <laughs> 단추로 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만큼 오픈하셔가지고 입으시면 되고요. 주머니가 그래서 여기 한쪽에만 달려 있어요. 여기는 오픈해서 입으라고. 이렇게.
요거 너무 예쁘다, 요거 진짜.
흔하게 볼 수 있는 그 레이어드 원피스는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디자인감도 다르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네, 이거는 12번 레이스 원피스예요. 가격은 799고요. 전체 이제 레이스가 달려있고 원단이 수입 원단이라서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고급스럽죠.
원단이 좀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나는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찾고 있다 하신다면 요거 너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부터 이런 디자인들이 이제 많이 나오긴 했는데
좀 찾으시는 분들 계신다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것도 지금 이렇게 앞부분 단추가 쪼르륵 달려 있고요. 핀턱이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오는 V자로 들어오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여기 리본 달릴 수도 있고요. 뒷부분도 V넥으로 V자로 들어와서 가운데 핀턱 주름 넣어놨습니다. 셔링 잡아놨기 때문에 폼 넉넉하게 나왔어요. 소매 부분도 이렇게 중간에 레이스 한 번과 핀턱, 얇은 핀턱, 넓은 핀턱 차례차례 디자인되어 있는 에스닉한 무드의 롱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감은 없어요. 안감은 없고 그냥 한 겹짜리 원피스예요. 주머니 역시 있습니다. 주머니 역시 있고요.
요거 너무 예쁘다.
밑단은 그냥 이렇게 기본으로 떨어지는 기본 스타일의 밑단이고요. 앞부분, 윗부분 상의에 몰빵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레이스.
네, 이거는 14번 르네상스 원피스고요.
네.
가격은 88이에요.
네.
가격도 오늘 너무 괜찮고요. 라이브 중에 좀 특가 드리고 있으니까 캡처 하셔서 문자 주세요.
네. 아우, 레이스가 너무 예쁘다. 레이스 너무 예뻐요. 여기 이렇게.
사선으로 핀턱 잡고 다 레이스 들어가 있는 이 디테일들이 너무 예뻐요. 이 소매 한 번만, 소매도 이 절개 들어가서 레이스를 또 넣었어요.
맞아요.
살짝 살이 거기 그 부분만 또 보이게 멋스럽게.
여기. 요것도 그냥 청바지에다 같이 입으셔도 괜찮은 제품이고요. 이 앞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뒷부분에 이렇게 리본 끈이 달려있는 제품이에요. 소매 부분 슬릿이 있긴 하거든요. 주머니 역시 있고요.
아방한 느낌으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 추천드립니다. 요거 소재가 되게 시원한 소재거든요. 면인 것 같은데,
네.
그죠? 혼밥?
네, 살짝 섞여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15번 체크 원피스. 이것도 진짜 편한
원단에서 되게 시원한 느낌이 느껴져요. 딱 잡았을 적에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실제로 입었을 적에는 여름에도 확실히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원피스예요. 지금
잘 나가는 원피스. 지금 날씨 더우니까 시원한 느낌의 이런 원피스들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여기 옆에 이렇게 자수 하나 들어가 있고요. 푸른 색상, 하늘 색상 정도의 줄가락, 그리고 허리선 밑으로 이렇게 여기 밑에는 가로 패턴입니다.
아, 예뻐요, 요거.
가로 줄무늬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단추, 뒷부분 이렇게 되어 있는 소매, 그냥 기본 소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찬가지로 슬릿이 들어있는 기본 소매, 기장 긴팔이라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입으시면 딱 여름 느낌 물씬 나는 그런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뒤에 여기 부분 이렇게 셔링 잡았고요. 잡아놔서 품 편하게 가져가실 수 있게 여기 부분 셔링 잡았습니다. 소재감은 면인 것 같은데, 그죠? 면 코튼, 워싱 코튼, 워싱된 코튼 면입니다.
네네, 맞아요.
이거 너무 너무 이쁘다. 이건 뭐 사이즈 제가 봐드릴게요. 이거 패턴, 가로, 세로 패턴 너무 잘 썼어. 어깨 여기엔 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려와서 날씬해 보이는 선까지 세로 패턴 넣고 그 밑으로 가로를 넣었어요. 되게 다 세로이면 되게 지루할 수 있는데 보면 어깨 부분에 이렇게 가로 패턴 넣어서
요거는 사이즈 77 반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77 반까지 가능합니다. 어깨 진동 둘레도 조금 넓고요. 88번님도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진동 둘레 한 번만 봐볼게요. 26이요. 진동 둘레 26.
원래 26.
네. 진동둘레가 26이고요. 가슴 단면이 59, 기장이 123, 가격은 88,000원. 가격 너무 괜찮아요. 진짜 정말 지금 특가 가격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너무 시원해 보이고요.
네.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여기다가 뭐 자켓 지금 입으시다가 한여름에는 요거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딱 여행 가면 될 것 같은데.
바로.
<laughs> 그죠?
그리고 여름에 나시나 반팔 원피스 싫으신 분들은 요 긴팔 지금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막상 여름에 긴팔 원피스 찾으려면 찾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여름에 반팔 원피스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